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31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31장 10절, 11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 내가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넘겨줄지라. 그가 임의로 대우할 것은 내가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쫓아내었음이라. 아멘. 에베소서 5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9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 한 절 한 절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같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는 우리 현장의 모든 분들, 또 온라인상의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 나눌까요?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시편 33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환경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책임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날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예전과는 다른 마음으로 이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폭염과 폭우, 산불과 미세먼지, 기후난민과 생태계의 붕괴. 이 모든 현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대해 얼마나 무관심하고 무책임했는지를 보여주는 경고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는 탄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피조물이 다 함께 탄식하며 고통을 겪고 있다고 말했는데 그 말씀이 더 이상 비유가 아닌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허드슨 테일러는 중국의 큰 지방마다 선교회를 설립하고 큰 희생과 겸손으로 복음을 전하여 중국 선교의 문을 연 사람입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영적 고통을 당했다고 합니다. 자기는 죄인이고 무력하고 무능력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생각에 괴로웠습니다. 자신을 아무데도 쓸모없는 인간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 친구 메카티로부터 편지를 받았는데 그 편지를 받고 난 다음부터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친구 메카티가 쓴 편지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었으면 예수와 함께 사는 것이다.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예수 이름으로 사는 것이다. 예수 죽음이 내 죽음이 되면 예수 부활도 내 부활이 되는 것이다. 예수님이 내 속에 계시고 내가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 내 힘으로 살지 않고 예수 힘으로 산다. 예수 힘으로 의롭게 살고 예수 힘으로 거룩하게 살고 예수 힘으로 건강하게 살고 예수 힘으로 저주를 이기고 예수 힘으로 영생 천국을 누리게 된다. 친구여, 나를 의지하지 말고 내 안에 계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믿고 살게나. 이것이 허드슨 테일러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날부터 테일러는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내 속에서 예수님이 나의 생명을 살아준다고 믿었습니다. 그 결과로 테일러는 굉장한 기도의 힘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고 활력이 생겨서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수많은 일을 중국에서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귀하게 쓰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은 무슨 일이건 성취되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을 것이 뻔하기 때문이죠. 성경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나는 할 수 없다 라고 하는 것도 교만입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나를 통하여 능력을 행하실 주님을 믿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교만이 머리를 들 때 우리는 겸손하신 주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 어거스틴이 하루는 제자들에게 질문을 받았습니다. 선생님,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길은 무엇입니까? 잘 믿는 비결을 가르쳐 주십시오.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길은 겸손이다. 선생님, 그럼 두 번째 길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도 겸손이다. 그럼 세 번째 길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도 겸손이다. 그리고 이런 말을 했어요. 천사가 마귀가 된 것은 교만 때문이고 사람이 천사가 될 수 있는 길은 겸손해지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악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께 택함받고 사랑받고 노예에서 해방되어 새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지 보게 되지요. 바로 우상숭배와 교만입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말씀에 정면으로 위배됩니다. 교만은 하나님이 만물의 창조자시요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암송할 때 마지막 간구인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하는 기도는 자칫 간단히 지나칠 수 있는 짧은 기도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간구는 우리 삶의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을 담고 있는 절박한 기도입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수많은 악의 유혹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 악은 겉으로 드러나는 죄만이 아니라 마음속 깊이 도사리고 있는 교만, 자기중심성, 자만심과 같은 내적인 악일 때가 많습니다.
오늘 우리는 에스겔 31장의 본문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높아진 나라의 몰락을 보게 됩니다. 그 교만이 얼마나 무섭고 위험한 악인지 주님은 왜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라고 하셨는지 깨닫게 됩니다. 에스겔 31장은 당시 세계적으로 강력한 제국이었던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예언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을 레바논의 아름답고 크고 위엄 있는 백향목에 비유하십니다. 이 나무는 키가 크고 가지가 무성하며 물이 넉넉하여 주변의 모든 나무보다 우뚝 솟아 있었습니다. 다른 민족들은 이 나무의 그늘 아래에 머물렀고 하늘의 새들도 그 가지에 깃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31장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 아멘. 이 나무가 높아진 것은 하나님 덕분이었죠. 하지만 나무는 자신이 높아진 이유를 잊어버렸습니다. 스스로 높아졌다고 착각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 나무를 꺾어버리시고 지하 세계인 스올로 보내셨습니다. 그 위엄 있던 나무는 무너졌고 그 모습을 본 다른 나무들은 두려워 떨게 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단지 고대 애굽에 대한 경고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 스스로를 높이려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끝이 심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죠. 에스겔 31장의 말씀은 우리 각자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 아니면 자신의 능력과 성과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 교만은 매우 교묘하게 우리 안에 스며듭니다. 자녀를 잘 키웠다고, 사업이 잘 되었다고, 남들보다 신앙이 깊다고 느끼는 그 순간 우리는 이미 내면의 악과 접촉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교만은 단지 잘난 체하는 태도가 아니죠. 그것은 하나님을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 마음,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는 착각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성경이 말하는 심각한 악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가장 마지막 청원으로 이 기도를 가르치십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기도는 단순히 외부의 유혹이나 사탄의 공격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내면의 부패함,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음, 교만, 질투, 탐욕, 이기심 등 모든 악한 성향에서 건져달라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이 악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는 이미 죄의 뿌리가 깊고 그 뿌리는 우리를 끊임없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할 수 있지요. 주님, 저를 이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기도는 연약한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손을 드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나아가 이 기도는 개인의 구원과 축복만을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 공동체를 위한 기도이자 세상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도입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는 눈에 보이는 죄악만이 아니라 이 세상을 파괴하는 구조적이고 집단적인 악까지도 포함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기후위기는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니라 인류의 탐욕과 무책임이라는 악의 열매입니다. 플라스틱 쓰레기, 무분별한 개발, 과소비 문화, 생태계 파괴, 이 모든 것은 인간의 이기심에서 비롯된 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악에서 구해지기를, 그리고 그 악의 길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은 단지 세상에서 나를 보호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 악에 가담하지 않겠다는 결단이자 악을 멈추는 데 동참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과소비한 것, 편리함을 위해 자연을 외면한 것, 기후 약자들인 개발도상국, 다음 세대의 고통을 나와 무관한 일로 여긴 것에 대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는 삶의 실천으로 이어져야 하죠. 에너지를 절약하고 과도한 소비를 줄이고 지속 가능한 삶을 추구하는 것, 창조 세계를 보호하기 위한 목소리를 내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의 기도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5장 8절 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이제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도 한때는 무관심했지요. 자원의 낭비 속에 살며 쓰레기를 쏟아내고 기후 약자의 아픔에 눈 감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이 되었습니다. 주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답게 행한다는 것은 세상이 외면하는 고통에 눈을 뜨는 것, 잘못된 삶의 방식에서 회개하는 것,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의로운 방향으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기후위기 속에서 빛의 자녀는 창조세계를 지키는 사람, 정의롭게 행하는 사람, 진실을 직면하고 변화에 나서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빛의 열매를 세 가지로 요약합니다. 착함, 의로움, 진실함. 이것이야말로 오늘날 기후위기의 시대에 교회가 맺어야 할 열매입니다. 사랑하는 열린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에스겔 31장에서 강력했던 제국 애굽이 결국 교만으로 인해 무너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기도문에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를 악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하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 둘은 연결되어 있지요. 교만이라는 악은 결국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끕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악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기도를 진심으로 드린다면 우리는 기후위기의 시대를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져야 합니다. 기후위기라는 악을 외면하지 않고 그 안에 숨어있는 나의 죄와 무관심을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삶으로 방향을 전환해야 합니다. 기도는 변화를 요구합니다. 기도는 회개의 시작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결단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이렇게 질문해 봅니다. 나는 지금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가? 나의 성취와 결과를 통해 내 자아를 높이고 있지는 않은가? 나는 정말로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가?
오늘 우리 모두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교만의 뿌리를 뽑고 인간으로 인해 망가진 피조물 앞에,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아멘. 말씀 묵상하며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앞뒤 옆에 있는 분들을 위하여, 또 각자 기도 제목과 특별히 입원 치료를 받고 계시는 주병순 집사님을 위하여 잠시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치유하시고 은총으로 이끄시는 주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먼저 기도합니다. 주님, 상처 입은 이 나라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갈라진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앞뒤 옆에 나와 함께 더불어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주병순 집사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치유의 손을 펼치시사 깨끗하게 고쳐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의 은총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주님이 기도 진실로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여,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을 바꾸고 전환시키고 주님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데 조금의 힘이라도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치유의 손을 펼쳐주시고 주님 깨끗하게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 애굽처럼 높아지려는 우리의 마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깊은 내면에 있는 교만과 자기 의를 드러내 보여 주시고 그 악에서 건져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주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음을 고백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삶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께서 태초에 창조하신 아름다운 자연을 보호하고 보전하게 하시며 이 땅을 지키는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